자, 닫힌 구간 영, 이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그게 ax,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n 이분의 일보다 크고, 자, 에프엑스와 직선 y는 xy 교점 중에서 원점이 아닌 점을 a라고 했고, 자, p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A, 오에이피의 넓이가 최대가 됐대. 어? 이게 최대가 되려면, 자, 얘랑 똑같은 기울기를 가진 접선까지가 최대겠지. 즉 언제까지? 이렇게 가면 어, 요거 여기 이렇게 그림 그려져 있네. 자, 다시 이렇게, 그죠? 요 접선까지가 최대겠지. 그러면 요 접선에 x좌표가 뭐가 된다는 소리야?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지. 그 P점 x좌표가 이분의 일이니까. 어, 그럼 무슨 말? 요 이분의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일이란 뜻이, 즉, 아, f' 이분의 일이 일이란 뜻이겠지. 에프엑스 미분해야지. 전개하는 게 더 낫겠네. ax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에프엑스는 ax 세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에이엑스. 오케이? 자, 이거 미분해야지. 미분하면 삼에이엑스제곱 팔에이엑스 사에이에 이분의 일을 대입한 거 사분의 삼에이, 이분의 일 대입하면 사에이 플러스 사에이가 일 이렇게. 뭐 너무 간단히 풀릴 것 같네. 사분의 삼에이가 일이니까 a는 얼마야? 음, 삼분의 사 이렇게. 그죠?